안녕하세요. 네모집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단지형 현장에 한번 나와봤고요. 강남으로 이용 가능한 7호선 석남역 바로 앞에 있는 석남역 브라운스톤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5개 동 645세대로 분양 중에 있고요. 대형 평수 아파트는 분양을 일찌감치 끝냈고 지금 오피스텔 소형 평수만 지금 분양 중입니다. 아파텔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용 17평에 방 2개, 이런 넓은 공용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방 2개 소형 평수 현장입니다. 여기 단지형이다 보니까 단지 앞에 놀이터나 단지 안에는 차가 진입할 수 없는 요즘 아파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하 주차장 너무나도 깔끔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입구부터가 화려한데요. 또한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장, 어린이집 등 커뮤니티 시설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7호선 석남역이 지금 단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7호선 타시고 서울로 출퇴근 용이할 것 같고요. 여기 고속도로 IC도 가깝기 때문에 타 지역 이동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몇 세대 남지는 않았는데 지금 잔여 세대 페이백 형식으로 지금 할인이 들어가서 2억 중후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촬영하는 데는 3층이지만은 아직 고층도 로얄층도 남아 있으니까는요. 지금 거실 view, 개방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타입을 끝까지 유심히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높은 층은 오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고, 제가 전실부터 꼼꼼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 306호 17평을 사용하는 타입을 나와봤고요. 여기는 지금 딱 두 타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B타입을 보여드릴 거고요. 현관 모습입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 오른쪽 측면에 이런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일괄 소등등도 가능하고요. 가스 차단 버튼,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도 이런 식으로 있고요. 신발장 총 6칸 시공되어 있네요. 키 큰 장으로 시공되어 있고, 옆에는 전신 거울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안에도 깊숙이 다 잘 되어 있고요. 조금만 들어서면은 이런 식으로 메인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커다란 욕조 시공해 놨고요. 샤워기랑 여기 지금 슬라이딩 거울장까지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까지 모습 보이고, 그리고 비데도 기본 옵션입니다.
이렇게 메인 욕실 봤고요. 또 복도 끝에 이런 식으로 작은 방이 나와 있는데요. 작은 방 치고도 크기 면적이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저렇게 지금 싱글 침대에 들어와 있지만은 옆에 이렇게 책상 놓는 자리까지 나와 있고요. 또한 시스템 에어컨 여기 기본 옵션입니다. 각 방, 거실까지 해서 총 3대가 기본 옵션이고요. 이 방은 지금 단지 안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저분한 view는 나오진 않고요. 깔끔한 단지 안을 보고 있고 저쪽에 멀리나마 산이 보이는 그런 조망이네요. 그리고 여기 지금 장이 나와 있는데 열고 보여드리면은요, 조그만한 드레스룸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잔짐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온도 조절기 각 방마다 당연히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지금 복도 공간에 있는 작은 방이랑 메인 욕실 만나봤고, 처음에 영상 속에 보셨던 이렇게 지금 공용 공간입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4인용 이상의 식탁 사용 가능하고요. 오물형 천장으로 빼놔서 층고가 한층 높아 보입니다. 여기는 또한 양쪽에 창이 나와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우수할 거로 예상합니다. 이쪽 방향이 남향 쪽이에요. 그래서 채광은 굉장히 좋을 거고요. 지금 날씨가 좋진 않아서 햇빛 들어오는 거는 못 느끼시겠지만은 앞에 높은 건물도 없어서 채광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3층보다 나는 지금 더 고층을 원한다. 아직 고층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청라가 보인다고 하네요. city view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은 다른 타입은 앞에 산 조망이 보이는 그런 view도 있다고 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모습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소파 자리 여기다 배치하셨는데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 지금 아트 월 부분도 포세린 타일로 깔끔히 시공해 놨습니다. 여기 지금 전기 콘센트 부분 곳곳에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 또한 다른 옵션들도 보여드릴 건데, 여기 빌트인 돼 있는 이 안쪽에는 수납장이고요. 냉장고, 냉동고, LG 제품의 냉장고를 빌트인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탁기도 밑에 빌트인 되어 있고요. 3구 가스레인지 쿡탑에 커다란 후드도 배치해놨네요. 안쪽에는 밥솥자리 보이고요. 다 수납장이고 여기는 사각싱크볼도 깊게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만나봤고요. 마지막으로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런 월패드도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답게 핸드폰 앱으로 연동해서 집 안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IoT 시스템 들어갔을 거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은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말씀드린 대로 있고요. 이 방 크기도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뭐 침대 저기 싱글 침대 쭉 두시고요. 여기 책상, 뭐 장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방입니다. 여기 1, 2인 식구가 거주할 것 같은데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세탁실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세탁기, 건조기 배치가 가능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지금 잔여 세대 분양 중인 소형 평수 단지형 아파텔 저랑 같이 만나봤고요. 지금 페이백 행사를 하고 있어서 2억 중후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